올해는 새해 첫날이 주일이어서 좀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새해를 맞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볼 때 놀라고 한숨 쉴 일들이 많았습니다. 우리나라는 지진에서 안전하다고 여겨졌는데 지난 구월 경주를 뒤흔든 지진으로 많은 피해를 보았고 또한 우리들도 놀랐습니다. 또 대통령이 탄핵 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연일 보도되는 내용들을 보면 정말 한숨이 나옵니다. 다만 새해에는 진실이 밝혀지고 정리가 잘 되어서 나라가 안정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는 나 자신은 하나님 앞에 떳떳하다, 그렇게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백 년 전 카톨릭 사제였던 마르틴 루터는 자신이 속해 있던 비텐베르크 대학 교회 벽에 교회에 대한 비판을 담은 격문을 게시했고 이것이 종교개혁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어떤 분이 말하기를 교회 안에 세상이 그대로 들어와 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와 우리 자신에게도 루터가 개혁 운동을 일으켰던 당시처럼 고치고 개혁해야 될 부분들이 많을 줄 믿습니다. 종교개혁가들이 내세웠던 것은 교회가 복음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을 회복하는 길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 보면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혼란한 시대 상황 속에서 우리 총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 교회 거룩을 회복하기를 소망하며 이번 회기의 주제를 다시 거룩한 교회로 라고 정했고 우리 교회 원래 표어도 마찬가지로 다시 거룩한 교회로 라고 정했습니다.
그리고 한 해 동안 교단 내 모든 교회가 개혁에 관한 성경 본문과 같은 내용을 가지고 성경 육십육 권을 한 부분도 소홀함이 없이 성경 전체를 설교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 한 곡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리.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이 곡은 김인식 목사님이 작사 작곡한 야곱의 축복이라는 제목의 복음성가로 많은 성도들이 함께 부르며 은혜를 나누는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특히 이 곡은 태교에 좋다고 합니다. 임신한 분은 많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속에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등장하고 그들을 수식하는 단어들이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야곱과 축복, 이 두 단어는 서로 잘 어울리는 말 같기도 하고 반대로 조합이 잘 안 되는 말 같기도 합니다.
물론 야곱은 그의 형 에서에 비하면 정말 큰 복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야곱은 그의 아버지 이삭과 그리고 할아버지 아브라함에 비하면 야곱 자신의 표현대로 험악한 나그네의 세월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곡을 들으며 성경에 기록된 야곱의 삶, 그리고 야곱의 축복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가장 큰 복은 누가 뭐라 그래도 그가 아브라함과 이삭의 자손이라는 것이고, 야곱의 열두 아들을 통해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만들어진 사실입니다. 그리고 야곱의 젊은 날은 험악한 세월을 살았지만은 다행스럽게도 야곱의 노년의 삶은 백삼십 세부터 백사십칠 세까지 애굽에서 보낸 십칠 년간의 삶은 참으로 복된 삶이었습니다. 야곱이 노년에 애굽에 내려가서는 자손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가르쳤습니다. 그는 모든 가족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이주해 들어갔던 책임자로 앞으로 출애굽에 대한 비전을 후손들에게 심어주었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새 이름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의 나라 이름이 된 것입니다. 원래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발꿈치를 잡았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야곱이, 야곱의 아버지 이삭의 뜻이 무엇입니까? 웃음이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아이를 낳을 수 없을 만큼 이제 나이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천사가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 이런 말을 하자 그는 장막 뒤에서 이 말을 듣고 어이가 없어 웃었기 때문입니다. 천사의 말대로 일 년 후에 사라가 아들 이삭을 품에 안고는 정말 웃었기 때문에 아들 이름을 이삭, 웃음이라 그렇게 정했습니다. 이처럼 히브리 사람들은 아이를 낳을 때의 상황이나 그 의미를 아이의 이름에 담았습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을 지은 이유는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가 쌍둥이를 출산할 때 야곱이 어머니 뱃속에서 먼저 나오려고 실험하다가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보고 아들 이름을 발꿈치를 잡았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진 야곱이라는 이름을 지었던 것입니다. 야곱이 태어날 때부터 형의 발꿈치를 잡았다 라는 뜻은 다소 부정적인 의미가 그 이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라고 하는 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야곱에게 주었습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가장 아름다운 최고의 이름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야곱이 등장하는 책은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 첫 번째 책인 창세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는 모세가 쓴 다섯 권의 책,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권의 책을 모세가 기록한 모세 오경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모세 오경 가운데 첫 번째 책으로 이 창세기에는 원역사와 족장사 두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원역사는 영어로 prehistory, 말 그대로 역사 이전의 역사라 하는 뜻입니다. 역사 이전의 역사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만이 말씀하실 수 있는 역사입니다. 이 원 역사에는 네 개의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창조, 타락, 홍수, 그리고 바벨탑 사건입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족장사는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요셉, 이 네 명의 족장의 이야기가 그 다음 십이 장부터 마지막 오십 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족장사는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중심해서 그의 가문이 어떻게 거룩한 민족이 되었는지 우리에게 재미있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요셉의 이야기는 성경 속의 많은 이야기들 가운데 가장 재미있는 이야기 가운데 하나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의 이야기도 재미가 있고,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 시작해서 마침내 히브리 전 민족을 이루고 그들이 모든 민족을 위한 제사장 나라로서 이스라엘을 세워가는 일이 정말 재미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베델로 다시 돌아오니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시고 야곱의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겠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나기 전에 얍복나루에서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하고 이긴 다음에 천사로부터 얻은 이름입니다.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다시는 이스라엘이라 야곱이라 부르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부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고 난 후에 이제 형 에서와 만나서 화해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세겜으로 올라가서 머물러 있는 동안에 세겜의 그 추장의 아들로부터 사랑하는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는 그런 불미스러운 사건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야곱의 두 아들인 시몬과 레위가 세겜에서 모든 남자들을 할례를 받게 한 다음에 살해하는 이런 엄청난 피비린내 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짧지만은 정신을 차릴 틈이 없는 그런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더 이상 세겜에 머무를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야곱을 부르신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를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야곱은 자기 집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사람에게 이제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야곱이 그의 결단을 밝히고 있습니다. 삼십오 장 삼 절 말씀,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세워 쌓으려 하노라. 야곱과 함께한 모든 사람이 야곱의 말에 따랐으며 그들이 그동안 가지고 다녔던 모든 이방 신상 그리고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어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야곱 일행은 베델로 올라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이스라엘로 바뀐 야곱의 이름을 상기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확실하게 고쳐주시고 이스라엘이 된 야곱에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렇게 자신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는 자손의 축복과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땅에 대한 약속을 함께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야곱이라는 이름과는 하늘과 땅 차이만큼 엄청난 새 이름입니다. 어떻게 사람이 감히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라고 하는 이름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만약 사람이 이름을 그렇게 지었다면 하나님 앞에 너무나 불경한 이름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야곱에게 주신 이름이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고 하는 이름을 주신 것입니다.
이후에 야곱과 야곱의 가족 칠십 명은 애굽으로 내려가 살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의 후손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곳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살게 됩니다. 처음에 그들은 요셉의 가족으로 애굽인들에게 특별한 대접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차츰 시간이 지나면서 애굽 정세의 변화에 따라 요셉을 모르는 새 왕조가 들어서게 되었고, 야곱의 후손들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숫자가 많아져서 애굽 사람들에게 히브리 민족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히브리 민족이 더욱더 번성하여 이제 온 땅에 가득하게 되자 애굽 사람들이 이를 크게 두려워했습니다. 결국 애굽은 그들의 국가 정책으로 히브리인의 가정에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 악어의 밥이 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브리 민족은 애굽에 저항하지 못했습니다. 그 숫자가 많아져 민족을 이룰 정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라를 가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나라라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즉 이스라엘의 후손들이 마침내 출애굽하여 나라 이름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 나라 이름이 다름 아닌 야곱의 새 이름 이스라엘이 된 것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첫 주일이자 동시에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기념하는 이제 해 첫 주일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각오도 새롭고 하나님의 소망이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우리 가운데 충만합니다. 오백 년 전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목숨을 걸고 잘못된 것을 고치려고 저항을 했습니다. 그 저항이 프로테스탄트입니다. 덕분에 우리 손에는 귀한 성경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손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인 성경이 들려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기념하는 해인 이천십칠 년 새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며 우리 후손에게 무엇을 남겨야 하겠습니까? 이십일 세기에 들어 세상 사람들은 이노베이션, 혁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이루어지지 않았던 새로운 방법들을 도입해서 관습이나 조직, 방법 등을 완전히 바꾸어 새롭게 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역사적이고 세계적인 혁신은 공식적으로 오백 년 전에 천오백십칠 년 종교개혁이라는 이름으로 이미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시작했습니다. 오직 성경, 그것이 진정한 혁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가 주야로 묵상하고 우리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는 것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주도적으로 이끄는 혁신의 첫걸음입니다. 이것을 다짐하는 것이 오늘 이 새해 첫 주일에 종교개혁 오백 주년에 기념할 만한 귀한 일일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야곱을 이스라엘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십니다. 죄 가운데 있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을 이스라엘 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영적인 이스라엘, 그리스도인이라는 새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이기는 힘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주 예수를 믿는 믿음이 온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야곱은 세겜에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가 아닌 피냄새가 진동하게 했습니다. 그런 야곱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베델로 부르셨습니다. 이십 년 전 형 에서를 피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하던 중에 하나님께 단을 쌓았던 그곳을 하나님께서는 잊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야곱은 그의 말대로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 동안 눈 붙일 겨를이 없이 정말 바쁘게 그리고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과의 약속을 잊지 아니하시고 기다리셨는데 야곱은 도망치느라 바빴고 사랑에 빠져 바빴고 재물을 모으느라 바빴고 다시 돌아오느라 정말 바빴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야곱을 다시 베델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신 후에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 이삭과 야곱과 요셉으로 이어지는 그들 개개인의 삶과 그들의 가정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모든 민족을 위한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나라를 세우게 하시고 계속하여 그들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이 이야기가 바로 성경 육십육 권을 이끄는 큰 지붕과 같은 모든 민족을 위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이천십칠 년 새해 첫 주일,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기념하는 해 첫 주일 아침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 앞에 베델로 불러주셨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오직 말씀으로, 오직 성경으로 우리의 잘못된 행실을 바꾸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개혁해 나가십시다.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민족, 그리고 모든 민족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 진정한 개혁의 한 해를 이루고 다시 거룩한 교회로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한 해도 우리와 함께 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려운 가운데도 희망찬 이천십칠 년 새해를 허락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하고 감사하옵나이다. 올 새해에는 오직 성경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다시 거룩한 교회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교회가 다시금 거듭나 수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이, 부흥의 불이 활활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